이거 뭐 이거 아따.
예, 우리도 여기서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일로 와봐.
봐봐봐봐봐봐봐.
아이 아, 이, 아, 이, 어, 아, 이, 어, 아, 우, 어, 이, 어, 우, 아, 우, 우, 아, 이, 아, 우, 우, 이, 우, 우, 야.
야이. 아따 몸매가 슬 듣겠냐.
아, 힘들었다. 살 빠졌다 이거.
아이 아이 아이.
아유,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래로 위로, 왼쪽 왼쪽 하다가 오른쪽 하다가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떠나간 여자 떠나간 여자 내가 잡아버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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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쪽 저쪽 여자 여자 다 내 거야.
어?
이 새끼 들어와, 다 들어와.
어? 그 맞아 그거? 우리 어디 가는겨?
우리는 지금 현재 목적지로 말할 것 같으면
<clears throat>
어디로 가지? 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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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라라.
아따. 짜자짜짜짜.
핫딘, 핫딘. 우리 목적지는 핫딘, 핫딘.
핫딘.
Let's go.
핫딘이 나쁘지 않지. 가보는 거예요.
핫딘이 let's go. 핫딘이 let's go.
<clears throat> 아, 오랜만에
아따, 형님 가면 롤이나 좀 해야겠어. <coughs>
롤?
Yes. 어제 그 친구 거 내가 그 복구 시켰는데 그 진짜 힘들어 뒤질 뻔했어.
아따 이번 에. 아니 그 라인 말이요. 아니 그 티어. 그 티어 때가 제일 문제가 많아. 입을 털어버려.
진짜 레전드.
어.
그러니까 채팅만 안 치고 그냥 제대로 게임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건데 애들이 그냥 씨 극대로 떠가지고 그냥 씨.
채팅만 칠 줄 알아. 어. 롤이나 할까?
롤 좋지.
나 사실 원래 니 오기 전에 롤로 넘어갈라 했었어.
롤 좋지. 이번 판도 어그를
이번 판, 이번 판 기가 막히게 하고 롤을 조금만 해야겠어. 나도 어제 내 거 어제 이거 딱 복구 시키려고 했는디,
잠깐만 이거 믹스. 이.
아따, 내 이즈리얼 어제 해가지고 진짜로다가 애들 다 따주고선 그 지랄하고 있는데 걔 똥을 싸는겨. 그냥 애들이 다 그냥 정신이 나가가지고 그냥 완전히 아무무는 무슨 뭐 정글을 갱을 왔는데 징크스 풀을 빼놨는데 이 새끼가 상대 서포터를 물고 늘어 자빠진겨.
이.
그냥 징크스를 물어야지.
아따.
<clears throat>
오늘의 조합은 어그에다가 BDBS.
BTS는 안 되는겨.
BTS긴 하지 내가 또.
그 BTS가 설마 그걸 드진 새끼는 아니겠지.
아이 잠깐만 MK가 나와버렸어. MK12로 간다.
으끼 으끼.
1, 2.
아니, 분명히 나는 어제 승급하는 거였는데 애새끼들이 이상해서 내 승급이 안 됐어.
그 어쩔 수가 없지. 그거 나도 어제 그 르블랑으로 18kill 하면서 그거 잘했는디 졌어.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내가 생각했던 건 어제 내가 top을 갔으면 안 돼서 top이 터지더라도 내가 bottom을 갔었어야 됐어.
그러지 그러지.
완전히 이게 정신이 나갈 뻔했어 그냥. 내가 bottom 가면은 시벌 서포터나 이런 거 하면은 그냥 끝장이 났는디 이 기새끼들이 라인 하나 가겠다고 기지랄을 했는데 게임이 터져버린 게 그냥.
그거 참 어쩔 수 없지.
아따 완전히 정신 나가겠어.
보급 라인이 우리 쪽인디.
응응응.
아따.
안 되겠다. 이번 판 끝나고 우리 롤 어때요?
롤 한번 해보자고.
그치 그치. 이번 판은 내가 그냥 완전히 bottom에서 살라니까
bottom에서.
응, 완전히 그냥 다른 라인 다 버리고 나 서포 아니 원딜만 할게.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보급이 우리를 보고 오고 있어. 힘이 아주 좋아.
아따 믹드 믹드 아믹드 핫도이크 믹드 핫케이크 믹스.
보급아 들여다오 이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야 내려버렸어 내려버렸어.
이거지 이거지.
어디요 어디요.
여기서 파마스가 나온다면,
그러면은 완전히 기가 막히지.
파마스 나온다면 그냥 바로 게임 끄고 파마나 하러 가야겠다.
파마 좋지. <clears throat> 근데 어디 떨어진 게?
파마스. 이쪽 라인이면은 오토바이.
오도방구.
잠깐만 잠깐만.
오도방구 일로 오고 있는 중이야 내가 보기. 아따 일로 오고 있어. One, two, three.
써버려! 뭐야, 다 컷.
우리 하나씩 그냥 잘라버렸어.
<laughs> 뭐야 이 새끼들. 이 자식들 그냥.
<laughs> 완전히 안 되거든 우리한테는.
이게 뭐야 이게.
우리 방금 전에 거의 호흡이 거의 그냥 콜라보레이션이 죽여버렸어 그냥.
서비스가 와버렸네. 보급도 내려버렸어.
보급 이제 가서 한번 맛 좀 보고 오라고.
야, MG3인디.
MG3요?
형기 삼뚝 먹을래? 삼조끼 먹을래?
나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지. 난 이미 3조끼요.
나는 그러면은 내가 삼조끼 먹고
어깨 어깨
여기 그 삼뚝 먹어.
어깨 어깨. MG3는 그럼 내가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어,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이거? 어, 씨.
아따, 우리 지금 큰일 난 거 같은데 올라갈 수가 없어.
왼쪽으로 나가야겠어.
그치, 그치, 그치. 바로 MG, 우리 이제 BRDM이 와도 무섭지가 않아.
그러지 그러지.
그치, 그치. 너 혹시 이거 필요하냐?
바로 그냥 부숴버릴 수 있어. 아니 아니, 다 있어 그냥.
갖다 버려버려. 그러면 내 이거 나 요즘 운동 좀 했는데 내 몸 어때요?
왔다, 이거 나 그 저기에서 봤는디 그 준비실에서
언제 봤대 또.
그 자식이 옆에서 따봉 날리고 있더라고.
완전히 완전히 살아있다고 이거. 바로 그냥 뺏어 입어야지. <clears throat>
형이 앵글 손잡이나 라이트 그립 보면 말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앵글 손잡이 and light grab.
다 필요해 두 개 다. 어글은 무조건 앵글 손잡이.
그치, 그치. 앵글 손잡이. 아따, 화살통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 보인다.
어떠.
평소에 쓰려고 하면 뒤지게도 안 주더니만.
뭐 보급이 또 내리는 건가?
그러면은 앵그르 손잡이 찾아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여기 찾아버렸어. 앵글은 찾아버렸고.
보급
내가 라이트 그립.
라이트 그랩이 또 기가 막히지. 보급도 우리한테 주는겨라는 소리는 시발 개 염병이었어. 절대 주지 않아.
역시 역시.
아니, 나가 오랜만에 어제 치킨을 한 마리 먹었는디,
먹었는디.
와, 엄마. 거의 몇 개월 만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이 죽이더라고.
치킨은 언제 먹어도 맛있지.
그치, 그치. <clears throat> 맥드 맥드 핫케이크 맥스. 라이트 그랩이 이제 점점 이제 살짝 한 번씩 얼굴을 보일 때가 됐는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갑자기 닭볶음탕이 먹고 싶구만.
<laughs> 갑자기 그냥.
닭볶음탕이 말이야, 한 번 먹으면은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 맛이야.
그러지 그러지. 맛있지 그거. 이제 저기 장미 맨션 가가지고 이제 곱돌이탕 먹으면 맛있지.
거기 곱돌이탕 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지.
그러지 그러지.
차 타고 가야겠구만 이제.
완전히 이제 그냥 오늘 우리 3일절 기점 뭐 대구 폭주정 마냥 그냥 달려야 돼요. 아따, 이거 또 예열 뒤지게 하는구만.
그러지 그러지. 그냥 바로 시동 키자마자 그냥 풀악셀 때려 밟아야지.
그치, 그치. 아따, 존내게 밟아버렸어.
드리프트.
오케이, 오케이. 거의 뭐 카트라이더요.
한 번 더 드리프트 보여주버리겠어 그냥.
바로 그냥 1인칭 시점. 완전히 기가 막히는 바로 그냥 MG3.
여기 털려있구만.
바로 그냥 청 돌리기.
관세 드리프트.
아따, 흔들어 제끼고 좌우측 흔들어 제껴, 좌우측 흔들어 제껴, 흔들어 제껴.
그래서 좀 존버를 좀 해야겠어.
전보 이제 나쁘지 않지.
아니면은 싸우러 가도 되고.
나는 뭐 두 개 다 이제 쫄리지 않는 사람이니까 나는 별 상관이 없지.
파라다이스 이제
아, 어? 예, 라이토그랩, 라이토그랩.
어그 소리가 들려. 오.
<laughs> 어, 라이토그랩.
일단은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어.
그러지, 그러지.
80방인가?
보르전기.
보정기는 있어.
바로 그냥 이제 애들 걸리면 큰일 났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 있어 이 자식들이 말이야.
이 새끼들이 아직 정신을 못 차렸지.
뭔 놈의 어그만 쓴디야 얘네들은.
아이, 얘네들 특이잖아. 하나 나오면은 하나만 쓰는 거 그냥.
아따
<clears throat> 핫케이크 믹스로다가 그냥 만들어서 야무지게 먹어보고 싶구만. 핫케이크 오랜만에 메이플 시럽 쫙 뿌려다가
어떠.
거기에 버터 살짝 녹여가지고 이제 싹 먹어불면은 어 이거는 큰일 날 것 같아.
어이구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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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쪽으로 좀 가야겠어. 우리 여길로 한번 가야 되겠다.
이거는 그치 그치.
여기 산 위로 가야 이게 다리가 좋은 거지.
이거 절로 가면은 우리 그냥 뭐 곱돌이탕 되는겨.
그러지 그러지. 차가 어디 있어?
근데 진짜로 완전히 그때 몸매 리신이 좀 죽이긴 했었는데 이 말이요.
그지 그지. 그때 진짜 지리지.
애들이 근데 이제
리신 한 번 더 보여줘야겠구만.
나쁘지 않지. 그러면은 나는 바로 이즈리얼 아니면은 서포 이제 블리즈 그랭그 아니면 스라시 막 이런 거 해보면 되거든.
그라제 그라제. 저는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근데 사람 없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있으면은 이제 더 큰일 나대. 아따 자리 좋구만.
이쪽에 다 보여 그냥.
저기 이제 저짝에 레드 존이 터지는 거 보니까 저짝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저짝 터지는 거 보니까 저 근처에 분명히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오, 사람 많네.
거의 이제 추리하면은 명탐정 고난. 고난 시청자들은 다, 일단 보급이 우리 바로 앞에 떨어져.
오, 따마.
어따, 이거는 뭐, 안 먹으면 못 빼기겠는데, 이거. 근데 진짜로 나 다 어그만 찾아서 쓰나, 이거 뭔 일이야, 이거?
어그밖에 없어.
그러니까 말이야. 어? 에이스도 쓰고, 베릴도 쓰고, 어?
그러지 그러지. M4를 이제 아무도 안 써.
M16, 그치, M4 그거 너프 당했다고 해도 그래도 M4인데.
그러지 그러지. M4도 총인디 말이야.
그러니까 말이야. 뭐 어디 권총 취급, 내가 리볼버 취급 당하고 있어, 지금.
BLDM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아니네.
가서 내가 슬슬 좀 확인하고 올 테니까 근처 좀 한번 째봐.
오케이 오케이, 확인하고 있어.
바로바로 그냥 옷 벗어버려. 이거 눈에 존나 야죠.
그니까 파마스 나오면 말 좀 해.
MK14요.
MK는 별로. 형님의 MK 있어.
MK 그럼 바로 내가 먹어버렸지, 그냥. 이게 삼뚝 있는데 삼뚝 안 먹어?
삼뜨거 배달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거 먹고서는 이제 다시 달려갈 테니까 이게 나 좀 이제 다시 지켜주더라.
저거 비상호출인가? 비상호출이다. 저 비상호출이야 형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사람이 타 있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쪽으로 온다 저 개자식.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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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이지 보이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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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산 뺐어. 위에 낙하산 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개자식 이거.
개피어, 개피어, 개피어.
저 자식 죽여버려 그냥.
그냥 상 넘어 새끼 저거. 수류탄 던져버려.
이 앞에 있어, 앞에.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이거디, 이거디.
다 죽여버려. 으까버려. 어디서 그래 열로 그래 떨어져가지고 이 병신.
그 하면은 안 되지. 완전히 이제 몸매랑 나랑 이제 도움 이제 탁 이제 이 새끼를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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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연막 가져와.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그러지, 그러지. 아따, 양념 잘 쳐놨다.
아따 아따, 내가 가가지고 삼뚝 먹고 올라니까 얘 뚝배기 나랑 교체 좀 하더라고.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올게.
오케이, 갔다 오쇼.
어, 저,
이 짝 애들 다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사람 하나.
어, 네네네.
여기, 여기, 여기 집 쪽에, 집 쪽에.
아떼 어깨. 아따, 알았단께.
다 보여, 다 보여. 나 매눈이요.
그치 그치. 너 거의 이제 자전거 소리, 자전거 소리, 내 근처에 자전거 소리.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을게.
어, 위인디?
어, 저기 있다. 확인.
어이. 아따, 나 고립당했단께.
나 봤어. 어, 저쪽에도 사람 많아.
어깨 어깨.
저기 있다, 저기. 뭐야? 아, 뭐야?
어이구,
왜?
내 삼뚝 털려버렸단께.
에?
나 밑에 쪽으로 해서 니 쪽으로 이제 넘어갈라니까 잘 좀 봐주더라고.
저쪽에 하나. 야, 그쪽으로 오면 안 돼.
지금 일직선 바로 앞뒤로 무빙, 앞뒤로 무빙, 바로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안 되는. 형, 저쪽에 지금 핑 찍은 데도 하나 있어.
근데 이제 너한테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에 서로 이제 그 염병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얘들. 아따, 무서웠다.
이거 오른쪽에도 있고 지금 왼쪽에도 있거든요? 형이 오른쪽 한번 봐줘.
그치 그치. 내가 이제 오른쪽 보고 있으라니까.
왼쪽 보고 있을게. 왼쪽 능선 밑으로 올 거예요.
<clears throat>
저거 잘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왼쪽 보고 있을게.
아따, 우리 지금.
MK인데?
아따.
양각인데?
아따, 아따, 아따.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따, 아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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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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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호.
안 맞겠지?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오,
어따.
큰일 나버렸어 이거.
완전히 이거 양각을 제대로 먹었구만.
나 맞아 오졌네 이거.
어쩐지 오늘 보급 두 개가 바로 앞에 떨어진 운수 좋은 날이었어. 어어어. 기가 막히는구만.
아, 이거 뛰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아따, 저 새끼는 사이로 뭐 저렇게 잘 맞춘다냐.
아, 자기장 너무 빠른데? 그러면은 나는 이쪽으로 돌아야 되지.
어그로 잘 끌려버렸어.
아, 잠깐만.
잘 끌려버렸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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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이거 안 되겠는디?
큰일 났다.
그러니까 말이야. 아따, 몸매 10초 남았다.
집중 타임.
어. 뒤에.
아, 큰일 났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싸, 좋아 보여, 좋아 보여.
개자식이 말이야. 아, 나 구상 없다. 아, 저기 있다.
어,
저기 하나 있다. 봤지, 봤지?
바위 뒤에, 바위 뒤에, 바위 뒤에.
여기, 여기, 돌 뒤, 돌 뒤, 돌 뒤.
어어어어. 저거는 무시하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 따.
아! 와, 진짜 아깝다, 이거.